그럼 나 이거 매달리는 거 해볼래.
뭐?
아, 진짜.
못 매달리겠어?
아니, 아니 핸드폰을 이, 안 꺼지게 여기 두고서 나 그 다음에 올려주든가.
알았어. 그럼 아빠가 여기다 놓고 그리고 올릴게. 알았지? 와!
어?
<laughs> 조금 찍었어.
안 찍었어?
근데 좀 오래 매달리지.
알았어, 다시.
다시?
아니면 동영상을 틀든가.
그거 지금 틀고 있는 거야, 지금 동영상. 오, 잘 찍혔어. <laughs> 가자.